방송사고로 중단된 화유기 이 회가 방송된다. 이십오일 티비엔 화유기 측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이십사일 방송된 화유기 이 화가 컴퓨터 그래픽 작업 지연으로 방송에 차질을 빚어 시청에 불편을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며 오늘 최종본 방송에 앞서 방송화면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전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이어 화유기 측은 이 화 최종본은 시청자분들의 몰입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끊김, 중간 광고 없이 전체 분량을 방송할 예정이라고 덧붙이며 이번 방송 사고에 대해 변명의 여지 없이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제작에 더욱 만전을 기하겠다라고 사과했다. 한편 지난 이십사일 방송된 화유기 이 화는 씨지 작업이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은 채 전파를 탔다가 결국 방송 중단되는 사고를 냈다. 이에 화유기 측은 사과의 말을 전하며 다음 날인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십 분 미방된 이 화를 방송한다고 고지했다.